자, 봅시다. 일단 그거 전에 했던 그 old 나오는 거.
몇 쪽이지?
어,
오십삼 쪽에 육 번.
Older.
자, 여기서 이거 왜 older이 뒤에 와야 되냐. 우리 사역동사 배웠죠? 사역동사 뭔지 알아요?
네.
네.
사역동사 오형식.
오형식.
그래, 오형식이 뭐야? 오, 그래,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목적어 목적격 보어. 동사.
근데 여기서 이 동사가 사역동사일 때 오형식을 쓰지?
네.
네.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뭔가 티나네? 어쨌든
이제 선생님 옷에 튀면은
안 그래도 하나 옷 버렸단다, 옛날에. <laughs> 좀 전에 여우 여우 교실에서
근데 근데 그렇게 되면은 그거 스마일로 만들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스멜로 만들어서.
뭐 신사임당이야?
디자인으로 만들어봐요. 아니 아니 스마일 만들면 되게 귀엽잖아, 스마일.
아, 진짜 아, 이거지. <laughs> 어쨌든 보면은 여기서 eat 떡국까지는 했을 거야. Eat 떡국 먹어라. 뭐를? 떡국을. 그 다음에 to 하면서 나오지. To get. To get 뭐야? One older, 아, one years older.
원
자, 여기서 얻는 거, 얻는 거. 한 살을 더 얻는, 얻다 할 때 이거랑 관련이 돼 있는 거지. Eat이랑 연관이 되는 게 아니라, 그치? Get이랑 연관이 돼 있을 거야. One years old가, 그치? 자, 여기서 이 get이 준사역동사라는 거 아나요?
준사역 동사가 뭐예요?
사역동사 똑같아. 오형식을 쓰는 애야. 그냥 그렇게 오형식을 쓰는 애고 뒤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원래는 동사 원형이 와야 되잖아. 사형식, 사역동사는.
명사?
근데 여기에 to부정사가 올 수 있어.
아, 맞다.
목적격 보어 자리에.
그
원래는 사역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가 와야 돼? 동사의 원형만 올 수 있지?
그거 있었는데 외웠을 거예요, 그거.
뭐? 뭐? 어떤 거?
그거요.
이거? 사역동사?
네.
어, 근데 준사역동사는 사역동사처럼 오형식을 쓰지만, 오형식의 형태를 취하지만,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아닌 to부정사 오는 애. 다. 라는 거. 그래서 여기서 일단 동사가 나왔잖아. 그럼 목적어로 뭐가 나와야겠어? 한 먹는 거. 아, 한 살 더 얻는 거. 얻는 게 뭐야? 한 살이잖아. One year.
Year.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 이 한 살을 더 먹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서 older 이 오는 거죠.
아.
목적격 보어로. 오케이? 그래서 여기 이 선서가 돼야 된다. 이, 이 준사역동사 때문에. 오케이? 알겠나요? 이렇다고 합니다. 준사역동사다. 이거를 모르면 모르지. 몰랐겠지?
to부정사인 줄 알았는데.
아, 여기 뒤에?
아니요. to get이요.
뭐가? 아, to get 다음이어서 이렇게 되는 줄 알았다고?
To 아 그러면은 그 전 네?
그러니까 문장을 두 개를 보면 좋아. Eat 떡국, get one years older.
아, to가 전 저, 접속 접속사인가? 전치사 아닌가?
아니지. 그냥 이거 to부정사 맞아. to부정사는 맞는데 to부정사 맞는데 그냥 우리가 해석을 할 때 보는 거야. 한 살을 더 얻는 거지. 한 살을 더, 아니, 한 살을 더 먹, 얻, 얻는다를 위해서 get을 쓴 거잖아. 이 get이 쓰인 게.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써줘야 된다는 거야. it이랑 연관을 시켜주는 게 아니라 이거랑 연관을 시켜주기 때문에 이렇게 써줘야 된다는 거지. 준사역동사라서. 그거를 알아야 된다라는 거. 사역동사랑 준사역동사. 오케이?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되는 거였다라는 거.
근데 삼십일 쪽, 삼십삼 쪽도 찍어야 돼요.
아, 그러나?
근데 그거 안 찍어도 될걸요?
그런가? 그치? 그러면 이 뒤에를 하고 그 다음 시간에 앞에 걸 할까?
시간이 나면은 그걸로
네.
그래 그래 시간이 나면 합시다.
하죠.
다른 친구들은 다 아니까 뒤에부터 합시다.
육십삼 쪽 다 틀렸어요.
자, 일단
에휴.
왜? 뭐?
괜찮아.
석영이는 뭐 몇 번 몇 번 틀렸는데?
육십 쪽 다 틀렸어요.
육십 쪽이랑 육십일 쪽은 다 맞았어?
육십일 쪽은 안 해도 되는데.
아, 그래? 그럼 육십 그 뒤에는 육십삼 쪽도?
삼, 삼 쪽.
육십이 쪽에 사 번.
그리고 육십오 쪽에 십 번에 이 번 있잖아요. 그거 저 그냥 벨라로가, 벨라라고만 썼는데 괜찮아요?
어. 괜찮지?
저 일, 삼, 일, 사, 오 번 틀렸어요.
그리고 십 번에 사, 오 번.
일, 사, 오.
일, 사, 오. 오케이. 또 뭐 있나요?
이게
뒤에 여기 조동사 have pp 배웠었어?
그거 저 앞에 보고 했는데.
음, 아, 그렇게 해도 되긴 하더라.
저도 그렇게 해서 삼 번, 팔 번.
오케이. 일단 조동사 have pp 몇 가지 더 설명해줄게. 여기 나온 거 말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한 여섯 가지?
여섯 가지 나왔을걸요?
<clears throat> 세 가지, 여기 세 가지 나와 있어.
아닌가?
네, 여섯 가지 정도가 있다.
아, 그렇네.
일단 이거부터 짚고 넘어가 봅시다. 조동사 have pp 여기서 후회나 과거에 대한 거 후회나 뭐 추측 같은 거를 얘기한다 했지. have pp. 자, 첫 번째 뭐뭐가 있냐 조동사. May 여기 아까 나 여기 나와 있는 거야. May 혹은 might. 과거는 might니까.
추측.
have pp.
근데 피피가 뭐 줄인 거예요?
과거 분사.
과거분사.
영어로.
영어로? <laughs> 영어로는 모르겠는데. <laughs> 영어로 생각 안 해봤는데?
Pig, pig.
어쨌든 잘 보이겠지? 어쨌든 자 보면은 이거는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여기 나와 있을 거야. 책에. 했을지도 모른다. 약한 추측인 거지. 추측은 추측인데 약한 거야. 아, 그거 했을 것 같은데 했을지도 모를 것 같은데 이런 거지. 자, 이 번 must have pp. 이것도 거기 나와 책에 나와 있습니다. must는 뭐뭐 해야 한다라는 엄청 강한 추측, 강한 확신인 거잖아.
뭐,
명령.
그래서 여기서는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
추측은 추측인데 강, 강한 추측인 거야. 거의 확신인 거지. 어, 얘가 전에 그거 했음이 틀림없어. 저 이거 분명히 했을 거야. 이런 느낌인 거고. 삼 번 이건 안 나왔을 겁니다. Could have pp.
네.
Could have 피피는 두 가지가 있는데 <clears throat> 첫 번째, 뭐뭐 할 수 있었는데,
하지 않았다.
그치, 뭐뭐 할 수 있었는데 하지 않았다. 아쉬운 부분인 거지. 아쉬움을 나타내는 거고, 또 하나는 may랑 똑같아요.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공책을 써야
May랑 똑같지? May have 피피랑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라는, 할 수 있었는데 안 한 거야. 안 해서 후회를 하는 거지. 사 번 일단 쓰, 쓰는, 쓰고 있지.
네.
사 번은 should have 피피입니다. Should have pp. Should 이것도 똑같아. 뭐뭐 했어야 했는데.
이런 건 다 외워야 되죠.
그치? <laughs> 외우, 뜻을 외워두는 게 좋겠지. 아니면은 대충 예상으로 하는 거지. 이거 같은 경우에는 must 같은 경우에는 조금 예상이 가잖아. Must라는 게 해야 한다라는 애초에 강한 확신 같은 게 있어.
무조건 가졌다.
음, 무조건 뭐 해야 된다. 약간 이런 거니까.
have가 가지다밖에 몰랐는데.
먹다.
<laughs> 가지다라고 해석하면 어떡해. 여러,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 과거에 대한 후회, 과거에 있었던 무언가에 대한 추측 이런 것들.
근데 여섯 개인데 왜 네 개예요?
일단 네 개. 아니, 쓰고 있길래. 자, 그래서 일단 이거는 뭐뭐 했어야 했는데 내가 뭔가를 해야 했는데 안 한 거야. 못 한 거야. 그래서 과거 후회를 하는 거지. 자, 다섯 번째. 뭐가 있냐? Cannot have pp.
아, 내일 치과 가야 되네.
Cannot
아.
have pp. Cannot have 피피는 뭐뭐 했을 리가 없다. 엄청나게 강한 부정을 하는 거야. Must have 피피는 뭐뭐 했을 게 틀림없고 뭐뭐 했었어 라고 얘기하는 건데 cannot이 붙으면 그거 했을 리가 절대 없어 라고 얘기하는 거지. 강한 부정. 자, 마지막입니다. 육 번 could have pp.
너무 빨라요.
Could have 피피 했는데요.
어, 그러네? 아, would have pp. 미안해. 마지막은 would have 피피입니다.
했어야 했는데. 어, 안 보여요, 저거.
기다려요. 보여줄게.
네.
Would have 피피는 뭐뭐 했을 텐데.
그냥 유감을 나타내는 거야. 이건 후회, 추측 이런 게 아닙니다. 그냥 아, 그거 했을 텐데 아쉽네. 약간 이런 거지 그냥. 느낌이 살짝살짝 다르지.
내가 그거 했을 텐데 왜 이게 안 돼 있지?
그러니까 약간 유감인 거지. 그치?
그, 어, 내가 숙제를 했을 텐데 왜 안 돼?
<laughs> 그런 거겠지?
근데, 근데 그건 절망인 것 같은데.
절망. 그치.
근데 그거를 이제 또 학원에서 알아버리면은
그거는 그치.
기억 속에서 조작된 거야.
조작된 거지. <laughs> 자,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have pp.
그렇게 따지면 난 벌써 고등학교 삼 학년 거까지 모든 과목을 다 마스터했어야 돼. 아, 고, 고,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다 마스터한 거 같은데.
한 것 같은데. <laughs> 그럴 리 없는데. 뭐 했을 리가 없는데. <laughs>
Can not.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다.
네, could, could 말고 can have 피피 안 돼요?
뭘? 아, can have pp.
Could, 네.
과거에 있었던 일이잖아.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한 확신 또는 추측이라서 과거형 쓰는 거지.
그럼 can have 피피는 없어요?
뭐?
Can have 피피는 없어요?
응, 없던데?
Could have, 그럼 couldn't have 피피도 없어요?
그러게. 그 규칙까진 잘 모르겠다?
그거는
근데 이렇게 쓴다고 하더라고. 그래, could not have 피피라면 안 됐나? 조금 그러네. 원래 우리 그런 것들 있잖아. 외워야 되는 것들. 그냥 외워.
근데 그 했을 리가 없다는 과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과거에 했을 리가 없다. 근데 아 근데 왜 can이냐고?
네.
내가 숙제했을 리가 없는데. 내가 단어를 다 맞을 리가 없는데.
글쎄? 내가 예- 외국 사람은 아니라 가지고 잘 모르겠네. 뭐
그래서 이거 살짝 그냥 현재랑 과거를 넘나드는 게 아닐까요?
그런 걸 수도 있고. 뭐 원래 언어라는 게 다 바뀌잖아 그렇게. 그런 거겠지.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다. 그래서 이걸 짚고 넘어갔어야 된다. 뭐 여기 문제 풀 때는 딱히 나머지는 알 필요는 없는데 알아두면은 뭐지?
나중에 필요.
어 중이 애들이 이걸로 시험 봤었었거든. 중이인가 중삼인가 그래가지고 언젠가 배우긴 할 거야. 아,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거 너 짚고 넘어가 봐야 되는 것 같아서 알려줬고.
몇 시에 끝나지 수업?
우리 그 일곱 시 십팔 분,
그거 말고 중간.
여섯 시,
몇 시간?
여섯 시 몇 분이었지?
음, 여섯 시간 누구나 알지 않을까?
여섯 시
미안해.
반?
반 아니면 삼십오 분. 둘 중 하나인데.
삼십오 분 같은데. 왜냐면 중간에 쉬는 시간이 있어.
되게 애매하게 끝날걸요.
맞아. 자, 어쨌든 그럼 봅시다. 일 번부터 들어가 봅시다. 이게 참 여기 띄우는 게 있으면 끊어가면서 하기 좋은데 없는 게 아쉽네.
뭘 띄워요?
응? 여기에 뭐 이 피피티 같은 거 띄울 수 있는 거 있으면 보여주면서 하기가 좋은데.
아, 그거, 그거 이제
대학교 아니에요, 그건.
<laughs> 그치.
선생님께서 사셔서 이제 핸드폰 연결을 해서 였다가 딱 빈 프로젝터.
어. <laughs> 미안하다. 선생님이 돈이 없다. <laughs> 자, 그럼 처음부터 봅시다. 일단 이거 내용 해석적인 부분에서 육십 쪽입니다.
몇 쪽이에요?
육십 쪽. 페이지 세븐.
이거 해석 아래 쓰다 말았는데 바빠서.
<laughs> 왜 쓰다 말았어?
아니, 이, 이거 다 일일이 끊고 해봤거든요?
음.
근데 하다가 갑자기 너무 귀찮아져갖고 그냥 안 했어요.
뭐를?
아니, 아래다가 이렇게 적어놨는데,
뭐를?
오, 그러네. 열심히 적었었네. 해석을.
아래다가 이렇게 해석 적어놨는데,
해석 안 했는데 나는.
해석을 안 했는데 어떻게 문제를 푸니?
아니, 얘 대충 딱 에펠탑 생각.
예, 이제 그냥, 이제 그냥 대충 풀면 이제 문제 먼저 읽고 위에를 읽으면은
그치.
그렇게 풀려 했는데.
문제가 더 빨리 풀려가지고.
맞아. 문제를 먼저 읽고, 원래 그렇게 하는 게 맞아.
근데 이게, 근데 이게 단점이 있어요.
뭔데?
그 부분만 찾고 있어서 시간이 더 많이 흘러.
아, 아, 그래?
에펠탑, 에펠탑 없는 파리는 생각할 수 없어요.
어?
뭘? 어디 나와 있어?
이, 이번에 삼 번.
어디 보는 거야?
어,
아, 아, 그치. 아, 어쨌든 이런 거를 대충 보면 알겠지. 뭐, 뭐에 관한 내용인지. 제목도 대충 보면 알 거야. 뭐, 에펠탑에 대한 내용도 있고, 예술에 대한 내용인가, 이런 거에 대한 걸 알 수 있겠고. 이번은 뭐, 에펠탑에 대한 걸 그냥 우리가 보다가 에펠탑 나오는 거 보면 되겠네? 자, 그래, 처음부터 보면은 어쩔 수 없이 처음부터 봐야 돼. 어.
왜요? 몇 번인데요?
선생님 이번에 이 번이죠.
정답.
왜 이 번에 이 번인데?
여기 어, 이 사람, 아, 이 사람이 누구였지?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이었는데?
건설하는데 어쩌고저쩌고.
그니까 그 한 하원 의원이 예전에 고대 그리스에서 아테네 어- 몇, 몇 개의 건축물이 아테네 이상하게 해본다고 해서 했는데 그게 그 에펠탑도 예전에 사람들이 되게 싫어했는데 철거하려다가 하기 직전에 사람들이 하지 말라 그래서 안 했, 안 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뭐 그런 내용이지? 뭐 여기 내용을 보면은 내용만 보면은
여기, 여기 배경 지식 나왔어요. 기드 모파상은 에펠탑을 특히 싫어하는 곳으로 유명하다.
이게 이게 이거 이거 웃긴데 에펠탑 에펠탑 보기가 싫어서 에펠탑 안에 들어가면 에- 에펠탑이 안 보이잖아요.
근데 우리 어. 아, 그래서 에펠탑
그래서 일부러 에펠탑을 찾아가서 거기서 밥을 먹고 나왔대요.
어, 특이한데? <laughs> 어쨌든 우린 이건 이런 배경 지식은 모르지. 여기서 나온 거니까 알고. 우리는 무조건 본문에서만 해석할 수밖에 없어. 물론 알면 좋지. 뭐 영어 뭐 경제 같은 것도 가끔 나올 때 알고 있는 지식이 많으면 풀기는 좋아. 근데 어쩔 수 없지.
근데 이제 그거 이제 그거를 네.
귀찮죠.
그런 걸 어떻게 다 알고 있어, 솔직히 우리가. 그냥 여기 본문을 매일 읽어봐야지.
그 그렇게 되면 이제 에이아이가 아닐까요?
그치.
요즘에 막 에이아이 막 에이아이 막 아이돌도 있고.
서울대학교.
그치. 어쨌든 이 내용을 보면은 뭔 내용이었어? 처음에는 뭐 city, 시- 뭐냐 도시에서 뭐 여러 가지 건축물을 만들기 위해서 돈을 많이 쏟아 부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좋지 않은 논쟁들이 많았어. 뭐 좋지 않은 의견들이 많았는데 뭐 계속 보다 보니까 익숙해진 거예요, 사람들이. 그래서 결국에는 그게 그 도시의 어 뭐라 그래야 돼? 랜드마크? 랜드마크가 되었다. 이런 얘기겠지. 이런 얘기로 쭉 이어질 거야. 사실 하나하나씩 해석을 해줄까?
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선생님 딱 끊기는 부분에서 끊어서 해석을 하면 좋아. 대체로 전치사 앞이나 to부정사 앞에 이런 곳에서 끊어주면 좋겠지. 접속사나. 자, 그래서 cities invest lots of money. 그래서 끊고 도시는 많은 돈을 투자를 한대요. 어, in public art. 어디에? 대, 음, 공공예술에 투자를 한대요.
공공미술.
To attract more tourists. 어, 뭐야. 더 많은 관광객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여기서 쓰인 to부정사 무슨 용법일까요, 그럼? 뭐뭐 하기 위해서.
부사.
그래, 부사, 부사, 뭐.
이거 사실 그 해설지에서 봤어요.
아, 그래? <laughs> 그래, 뜻 끌어당기기 위해서, 그 사람들을 모으기 위해서라고, 위해서라고 해석되니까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일 겁니다.
와우, 다 까먹었는데.
어. 어, 모르면 적어, 그럼. <laughs> 다 알아야 돼. 뭐뭐 하기 위해서. 자, 그래서 and add interest. 뭐 흥미를 더한대요. To the city. 도시에 대한 흥미를 더하기 위해서. 여기서 to부정사 병렬이 된 거죠. 자, 그 다음 however, 하지만 public art have often caused a heated debate. 저 그런 공공예술들은 뭐를 야기했대? 뜨거운 논쟁을 야기를 했대요. 여기서 나오겠지 이제. In <clears throat> ancient Greece, 고대 그리스에서는 어, senator complained. 그, 그 senator이 뭐야? 상인 어, 상원 의원이 불평을 했대.
상원 의원, 상원 의원.
불만을 토로했대요.
상한 의원이.
That 이하를 했대요. 여기서 that에서부터 끝까지 묶겠지. 그러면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지. That을 묶고 무엇을이라고 해석을 하면 될 거야. 그래서 some architectural structure, 그러니까 몇몇의 건축물들이 made 아테네, 아테네? 맞나?
아니, 아테네 맞아요.
어, 아테네 만들어졌는데 look very cheap.
굉장히 뭔가 싸 보이게 만든대, 아테네를. 그런 건축물들이.
척박해 보이게.
그래서 논쟁이 일어난 거지. 돈을 분명히 많이 쏟아 부었는데 왜 이거를 더 도시를 멋지게 안 보이고 더 싸게 보이냐 이런 거지. 자, 그래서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여기서 made, 아까 나 <laughs> made, make, 목적어, 목적격 보어인데, 자, made 이거 make 뭘까 이거?
만들다.
사역동사.
역시 사, 사역동사라고 합니다.
사역동사가 맞, 맞.
사역동사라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 오형식의 형태를 취하고 있지.
해석 달라지는구나.
자, 아니 맞아. 만들다 맞아. 만들다라고 해석해도 돼. 근데 여기서 선생님이 짚고 넘어가고 싶은 건 이거입니다. 아까 사역동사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온다 그랬지?
동사 원형.
그치? 동사 원형. 이거를 짚고 넘어가고 싶었다. 여기 자리에 ing가 오면 안 된다. to부정사는 올 수 있지만 ing는 절대 오면 안 된다. 목적격 보어 자리에 사역동사 뒤에. 그걸 알고 나중에 문법으로 나오면은 틀리면 안 되겠지? 자, 그 다음 계속 보면은 It was not just the senator. 그것은 그 상원 의원만 그랬던 게 아니에요. 그 의견을 낸 게. All kinds of people. 모든 사람들, 모든 종류의 사람들은 wrote negative comment. 어, 나쁜, 부정적인 코멘트를 썼대. 말을 썼대요.
It was not just 뭐요?
It was not just the senator. 그 상원 의원뿐만이 아니었다.
아,
그 상원 의원뿐만이 아니다. 그 의견을 낸 게 그 사람뿐만은 아니다. 이 얘기지.
근데 상원의원이
응.
그건가? 그 살짝 국회의원.
음, 약간 그런 것 같아. 약간 국회의원 중에서도 상원 쪽에 있는 사람인가 봐.
에펠탑 예쁜데?
몰라.
그치, 우리가 볼 때는
예전에 예전에 막 사람들이 고철덩어리라고 해가지고 계속
음, 철로만 돼 있고 약간 좀 허술해 보이기도 하고 약간
계속 그 반대하다가 철거하기 직전에 사람들이 반대해서 안 된 거 봐.
음, 맞아, 맞아. 그렇다고 하더라고. 어쨌든 그래서 어, 나쁜 코멘트를 썼는데 on how the city was wasting money. 하, 어, 뭐라고 돼 있어? City 그 도시들이 돈을 버리고 있다고 하는 거지. 버리고 있다는 거야. On large scale, scale public work. 그 커다란 공공 장, 작품, 그 쓰레기 같은 작품에 뭐 돈을 쏟아붓고 있는데 그게 버려지고 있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지. 음. 그 다음에 incredibly, incredibly 믿을 수 없게 the Parthenon and the Acropolis used to be included. 어, 파르테논 신전 거기랑 아크로폴리스도 옛날에는 포함이 됐대요. 한때 뭐뭐 했다, used to 뭐뭐 한때 뭐뭐 했다, 사용했다라고 하면 안 돼? 뭐뭐 하곤 했다라고 해석을 합시다.
옆에 써 있어요.
아, 그래? 어, 하곤 했다라고 해석해야 돼요. 해석 이거 사용했다라고 하면 안 돼?
그래서 어,
어디요? 아, used to.
여기, 여기 육십일.
어, used to, used to 뭐뭐 하곤 했다. 과거에는 했으나 지금은 하고 있지 않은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지. 과거에는 그냥 습관 같은 거야. 옛날에는 했는데 지금 안 하는 거. 자, 그래서 among such building, 어, 이러한 건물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돈이 벌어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그 건물들 중에 이 파르테논 신전과 아크로폴리스도 옛날에는 있었다. The same goes for the Eiffel Tower. 여기서 나오네. 같대잖아. 그것들과 에펠타워가 같대. 어, 그럼 뭐겠어. 건설 <clears throat> 이 번에 일단 대중미술이다 이런 얘기는 안 나왔었고 이 번 논란이 많았다. 계속 논란이 많았다는 얘기가 계속 쭉 나왔잖아. 그리고 에펠탑도 the same 이라고 했으니까, 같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이 번이 되겠지. 삼 번은 뭐 그런 거 내용 나오지도 않고.
네.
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뒤에 계속 해석을 해보면 Can you imagine 이, <clears throat> imagine Athena and Paris? 너는 생각할 수 있니? 뭐 아테나나 파리를 without this building, 이러한 빌딩들이 없이 생각할 수 있냐? Today they are recognized.
어?
어, 그들은 인식이 된대요. 뭐로? As the icon of the city. 그 도시의 아이콘으로.
이러면 일 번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풀 수 있을 것 같아? 몇 번으로, 몇 번을 풀어야 될 것 같아?
삼 번이요. 논란이 있었다.
그치? 계속 우리 논쟁에 대한 얘기가 쭈르르 나오고 있으니까. 처음에 몇 번 했어?
이 번이요.
음. 아, 에펠탑에 대한 얘기? 일단 탄생, 탄생, 뭐, 탄생에 대한 얘기가 나오려면 어떻게 지어졌고, 누가 지었고, 이런 얘기가 나와야 될 텐데, 그 얘기는 잘 안 나왔으니까. 자, 그리고 여기서 주제, 가장 중요한 내용은 마지막입니다. People might have not liked them. 사람들은 뭐 그것들을 좋아하지 않았을 수 있어요. 우리 might have to, have pp 했지?
나왔는데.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네.
과거에는 좋아하지 않았을지도 몰라요. At first, 처음에는. But over time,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they got, 아, got used to them. 그들은 익숙해졌어요. Get used to them, <laughs> get used to, used to. 이거 뭐라고 해석하면 좋을까요?
뭐뭐 하고 익숙해지다. 뭐뭐에.
그치, 뭐뭐에 익숙해지다. 뭐뭐.
옆에 써 있어요.
<laughs> 아, 그래? 어쨌든 뭐뭐에 익숙해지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지. 그래서 and eventually grow to love them. 결국에는 사람들이 그것을 좋아하게 됐다. 이 얘기로 끝나지. 결국에는 마지막 문장이 핵심이야. 사람들이 처음에는 그러한 건물들을 좋아하지 않고 논쟁이 벌어졌지만 나중에 가서는 결국 사랑하고 지금도 랜드마크로서는 많이 놀러 가잖아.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프랑스에 간 적이 없는데.
간 적이 없어? 그래도 딱 뭔가 파리 하면 에펠탑 딱 떠오르잖아.
선생님 프랑스 가보셨어요?
아니, 선생님은 외국 연행 일본밖에 안 가봤어요.
저, 저 베트남밖에 안 가요.
오, 베트남 뭐 쌀국수 먹고 싶다. 배고픈데? 어,
제주도만 가봤는데.
아, 진짜? 언제?
제주도 많이 가보.
근데 사실 제주도 요번에 처음 간 거라.
음. 아, 나중에 진짜 돈 모아서 다른 여행 한번 가보세요.
이제 서울 가서 서울에서 비행기 타고 부산.
근데
부산 해외여행.
근데 아니 그렇게 따지면 차라리 기차 타고 가는 게 더 빠르겠다. 아니 아니 더
근데
그치.
빠르대.
막, 막 한국에서 일본 막 그런 데보다 러시아 끝과 끝이 더 멀지 않아요?
더 빠르대. 그 돈이 덜 들겠다.
너, 그, 그치. 그치. 거기가 훨씬 땅이 넓지.
어.
<laughs> 훨씬 크고.
근데 거기 진짜 러시아, 우린 서울에서 부산 하면 와 하는데 러시아에선 끝과 끝 가라고 하면은 차 타고 몇 시간,
<laughs> 어, 거긴 좀 힘들지.
몇 며칠 가야 되지 않을까?
우린?
며칠, 몇 달?
그치. 몇 달은 아니지 않을까?
몇 달은 그 조선시대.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렇게 내용이 끝나고 방금 여기 쓰인 것들 이것들도 문법적으로 알면 좋겠지?
근데 갑자기 그 이야기가 왜 나온 거예요?
뭐 여기?
갑자기 왜, 왜?
아, 요
프랑스 가봤냐고.
아니 파리 파리에서 에펠탑 파리 하면 에펠탑이 떨어지지 않냐 이 얘기 하다가 갑자기 파리 가봤냐 <laughs> 뉴 그래가지고 나오게 됐네.
파리, 일본 재밌어요?
일본 선생님은 나쁘지 않았어.
교통,
아, 교통 교통은 좀 어지럽지.
아니, 그거 왜, 그, 막, 교통비 진짜 악마라던데.
아, 그치. 에이, 그래도 지하철이 좀 많아가지고
일본, 일본 예의 바르지 않아요?
근데 왜 이렇게,
어 나쁘지 않았어 선생님은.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비싸요?
지금 싸. 지금은 싸. 지금은
아, 지금은 그, 그 돈이 낮아가지고.
어 지금은 낮아. 거의 일 엔에 아니 이제 백 백 엔에 원래 천 천 원이잖아.
백 엔에 천 원인데 이제 지금 구백,
구백오십 정도? 이 정도 될걸? 구백 얼마 정도 될걸?
구백억.
구백억이요?
구백억이면은 얼마나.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번 이 내용은 이렇게 끝나. 이 내용 다 알겠지? 사역동사도 안, 안 틀릴 자신 있지? 뒤에?
네니요?
목적격보.
네니요.
야, 또 자신 있으면서. 자, 그 다음 봅시다.
없어요.
있잖아.
없어요.
있잖아.
선생님 그렇게 한 번 배우고 다 외우면 천재예요.
근데 한 번, 한 번 보고, 아, 기억 계속 하는 사람 있다는데.
그렇긴 하지. 어, 맞아. 그런 사람도 있지. 하지만 우리는 노력을
근데, 근데, 근데
그거는
해야겠지, 이제.
이제 그 사람이 지금을 살고 있는 건지 과거를 살고 있는 건지 혼동한대요.
아, 아, 그렇겠네. 기억을 다 하고 있으니까.
네.
어쨌든 make는 사역동사고 뒤에 동사 원형 써야 된다. 이거 이거는 확실히 알겠지? make는 사역동사다. 뒤에 동사 원형 써야 된다. 확실히 알고 갑시다. to부정사, 아, ing 써져 있으면 틀리다.
아이엔지 써져 있으면 왜, 아, 틀려야 돼.
동.